자, 선수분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마지막 경기 이너코분이고요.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인지, 김상곤의 마무리냐 김지성의 마무리냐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신 아홉 시에 위치한 선수입니다. 이너코분이고요. 아홉 시 김상곤입니다. 자, 다섯 시 지역에 위치한 선수는 김지성 선수예요.
네. 김지성 다섯 시.
네. 상곤이랑 게임 많이 해보셨어요, 형?
옛날에? 뭐 한 사 년 전?
어. <laughs>
얘도 되게 오래, 게임 오래 했어, 얘도.
그쵸. 예전에 뭐 엘리트 스쿨리그 출신이라서 진짜 오래된 선수죠.
음, 여기는 맵이 <clears throat> 그 burrow turret이 박혀 있어요. 근데 저거는 이제 overlord 갖다가 보이니까 드론으로 깨고 먹기가 원활하죠.
네. 네.
근데 테란이나 토스는 detecting을 한 다음에 이제 그걸로 깨고 다시 먹어야 돼갖고 뭐 engineering bay든 turret, turret이든 캐논이든 받고 먹어야 된다는 게 예, 이제 맵 컨셉이 저거한테 좀 힘을 실어준 부분이고요. 여기 최종 버전입니다. 일, 이너코분 최종 버전.
네, 이렇게 일 점 이 버전이고요. 근데 이게 보통은 그래서 저그가 마당 멀티 지역으로 overlord를 많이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 마당이라기보다 옆구리 지역으로 보내잖아요.
음, 가고 있네.
음.
꺾어서.
네, 근데 아, 가다가 꺾네요. 김상곤 첫 출전입니다. 이 선수는 예전부터 참 예전에 네옥스 클랜에 있을 때는 투해처리 뮤탈리스크를 테란전 상대로 정말 많이 했던 그런 선수인데 요즘에 메타도 또 투해처리를 많이 하는 그런 추세이긴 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치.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저거 십이 풀, 십이 풀이에요. 그리고 테란은 십일, 십일이었던 것 같아요. 십일, 십일. <clears throat>
십일 배럭 십일 가스.
네, 저거는 이제 좀 드론 한번 보내가지고 터렛 깨기 시작하면 되겠죠.
네.
요거 터렛 보이시죠? 요거 데미지 십이네.
건트랩. 네. 그러니까 저는 저게 참 궁금했었거든요. 이, 이 건트랩이 유닛일까 건물일까.
음,
이게 유닛이라면은 나중에 마인드 컨트롤 같은 것도 <laughs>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실제로 해보진 않았어요.
음, 안 돼.
네.
음, 자, 이러면서 센터 팩토리 지었는데
센터 걸렸죠 지금 이거?
바로 걸립니다.
네.
와, 뭐야. 그래도 뭐 마땅히 깨러 갈 수단은 없어요.
네.
일단은 걸려, 걸린 모습. 근데 테란도 저게 막 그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서, 네, 일단은 센터팩 걸렸고, 저거는 십이 풀.
네.
lair 빠르죠?
네.
아, 김상곤은 그러니까 맵 상관없어요. 이 맵 이노커분인 거 상관없습니다. 이, 이 선수는 테란 상대로 했을 때 투온이나 서킷이었어도 아마 많이 이렇게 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의 플레이해온 경향도 좀 두드러졌고 확실히 본인의 mutalisk 컨트롤에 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음. <clears throat> 오, 저글링 넘기려고 드론으로 비벼가지고
네, 자, 하나 넘어갑니다.
팩이 완성이 돼버렸어요. 오, 띄웠, 띄웠어? 테란 팩토리?
네, two star?
그러면서 테란 투스타.
아, 예. <laughs>
이걸로는 약간 서치? 약간 이런 개념으로 한 것 같기도 하네.
네.
그 김상곤이 지금 히든을 올렸단 말이야.
네.
빨리.
또 그 이재호 선수가 화이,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가 중심인지는 잘은 모르겠는데 화이트하우스에서 two star 이후에 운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치.
근데 예, 그게 이재호 선수의 영향인지 아니면 신상문 선수의 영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은 테란들의 메타가 확실히 좀 투, 그 저그 상대로 two star 버티를 많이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잠깐 했어요. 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맵, 맵 때문에 하는 거지. 약간. 맵 때문에. 뭐 투온 서킷에서 투스타 나가잖아.
아, 그쵸.
맵 때문에 하는 거지.
자, 레이스를 찍어내고 hydralisk 나옵니다.
일단 투레이스. 히드라도 받고요. 그러면서 spire까지 준비하는 김상곤.
네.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라고서 두 번째 스멀트 확보해 놓고 난 이후에 그 센터 팩토리를 봤으니까 hydralisk를 먼저 그 수급해 놓고 그 다음에 준비하는 수가 바로 이제 mutalisk.
음. 음.
hydra를 그러니까 뭐 엄청 많은 수를 수급할 가능성은 아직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치. 앞마당 가스 빨리 짓는 거 보니까 뮤탈리스크에 힘을 좀 줄 것 같네.
네. 자, 레이스 두 개가 출발했습니다. 히드라 두 개가 또 기다리고 있고요. overlord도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센터 팩토리를 보면은 two star일 뭐 two star는 아니어도 그래, 그래도 이 팩, 그 starport 계열은 짐작할 수도 있잖아요.
그치. 거의 뭐 확실하지. 웬만하면.
네.
뭐 그런 걸 이용해서 vulture, vulture command 할 수도 있고, 심리전으로.
또 김상곤 네. 자, 엠베 건설합니다. 엠베 건설하고 컨트롤 타워까지.
엠베를 짓다, 어, 엠베를 짓다가 취소하고 다시 지었거든요.
네. 위치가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아니, 그냥 히드라 보고 취소한 것 같아. 자, 레이스.
자, 레이스 네 개,
오르간 오르간
코나님 별풍선 이십이
드론,
코나님 별
개 감사합니다.
둘.
감사합니다. 십이 개 룰렛 결과는
춘점.
자, 둘까지 일단 잡습니다.
정, 황.
어, 코난 형 고맙습니다. 이 다음에 테란의 체제가 좀 궁금해지는데 어떤 식으로 할지.
네.
레이스를 더 찍을 것 같긴 하네요. 일단은. 네.
뮤탈리스크 나왔고요.
이게 뮤탈리스크가 레이스를 공중권에서 확실하게 제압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오버속업이 필요하거든요. 당연히 cloaking wraith를 할 거기 때문에.
그치. <clears throat> 아마 눌렀, 눌렀을 것 같아요. 이거 소가. 뮤탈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했을 수도 있고.
네. 두 가지, 두 개 다 했을 수도 있고요.
음.
근데 아마, 네.
오, 이러, 이러면서 셋이. 이 맵은 근데 진짜 컨셉이 확실히 정해져 있어가지고 경기 양상이 평소에 여러분들 보던 거랑은 좀 많이 틀리긴 하네요.
네.
딱 봐도. 그래서 이거 터렛 깨야지 이제. 셋이 터렛 미리 깨놓고 command.
네. 컨트랩을 제거할 수 있는데 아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mutalisk가 많이 없는데? 이거 지금 레이스가 지금 살짝 힘 받는 타이밍이거든요.
똑같, 지금, 예, 레이스가 더 많아요, 오히려. 자, scourge 나옵니다.
오, 부드러워요 컨트롤.
네. 자, 그러나,
오, 오, 좀 많이 맞았어 레이스.
네.
육 뮤탈이거든요. 이제 칠 뮤탈.
그래서 김상곤은 오버속업까지 기다렸다 나갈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음.
그러니까 scourge 보내서 상대가 뭐 하는지 동향 정도 파악을 해놓고 나서 오버 속업이 됐을 때 같이 움직이겠다는 그런 계산이었죠. 자, 뮤탈리스크.
그러면서 command. 음. 그냥 약간, 약간 그냥 공중군, 공중군 싸움만 일단은 나올 것 같네요. 뭐 서로 <clears throat> 추가적인 테크는 안 밟고 있습니다.
네. 나와있는 레이스, 현재 뮤탈리스크 열한 기, 한 열두 기까지 overlord 하나 더 데려옵니다.
어. 뮤탈 많아 지금.
네.
이건 터렛 끼고 잘 싸워야 돼요 테란이. 레이스 피가 좀 빠져있기 때문에 높거든요 이거 타이밍.
어, 뮤탈, 뮤탈.
김지성 그러면서 발키리 뭐 이런 준비는 안 하고 있고 일단은 꾸준히 레이스. 근데 이거 좋네요. 터렛 하나하나 계속 지어주는 거 판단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스가 무력화되었을 때 일시적으로나마 전투나 이런 데 있어요. 무력화될 가능성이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 점을 생각을 해서 미사일 터렛을 계속 그 추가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음, 본진도 잘 막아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결국에 레이스로 경기를 아예 끝낼 수는 없으니까 이 다음 체제 변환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그 체제 변환의 방향은 지금 저 이런 이너코본 같이 자원을 한정적으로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전장에서는 그 bionic의 가능성이 높겠고요.
음, 그리고 vessel 넘어가고 있고요.
네.
김지성. 아니 지금 테란 괜찮아요. 잘 버티기만 하면은 안 나빠요 상황. 저그가 오히려 지금 급해졌어요. 저그는 쇼부가 됐죠. 테란은 막기만 하면 괜찮은 상황이 됐고.
레이스가 지금 나와 있는 게, 예, 열한 기.
오히려 지금 김상곤이 올인이거든요.
네.
<coughs>
자, 아카데미 건설까지 추가로 가져갑니다. 근데 이게 공중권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이 안 들면은 이게 올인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일단은 자, 미네랄 멀티 지역 파고듭니다.
어, 레이스가, 레이스가 좀 빠져 있었어가지고.
자, 공일업 되는 타이밍이 들어갔어요.
자, mutalisk 많아요. 이거 멀티 포기해야겠는데? 어, 근데 리페어 뭐야?
자, cloaking.
와!
와.
이걸 리페어로 버텼습니다. <laughs> 못 버틸 것 같았는데. 자, 다시 한번 십일 뮤. 십 뮤?
자, 지금 레이스도 피가 빠져있는 건 매한가지 상황이라서 cloak
음, 피가 많이 빠졌어.
시야상에 큰 제한을 받지 않은 상황에서는 무리해서 쓰면 안 됩니다.
테란은 약간 맞기만 하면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
자, 레이스 지금 하나 남았어요.
<laughs> 하나 남았고, 이제 vessel 찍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린 메딕. 근데 이게 앞마당을 파괴가, 앞마당이 파괴가 돼도 테란이 vessel이 쌓이면 또 할만해서
네. 그러니까 테란의, 테란의 두 번째 과제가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그는 죽여야 돼요. 지금 그냥. 음, 이레디 개발 중이고요 지금.
네. 이 mutalisk 공격을 막아내야 되고, 저그 같은 경우에는 수를 줄여야 되고요.
그렇죠. 자, 본진 쪽이 좀 취약합니다 지금. 멀티 쪽에 터렛을 많이 박다 보니까.
네.
어, 이레디.
이레디트! 자, 일단은 잘 펼치기는 했는데, 피해가 좀 많이 있습니다, 적어도.
음, 테란은 그 세 시에서 자원 채취 하고 있어가지고 vessel이 만약에 쌓이면은 이거 몰라요.
근데 쌓이지 못한다면, vessel이 사실상 마지막 희망 같은 느낌이잖아요, 지금 테란에서.
음,
마린 메딕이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 mutalisk의 본진 한쪽에 헌납을 어느 정도 당한 그림이 됐기 때문에, 이 science vessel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저그는 끝내야 되고요.
네. 자, 추가 mutalisk가 계속해서 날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김상곤 신경 써야 돼요. 본진 한쪽 드론 세 개가 빙글빙글 지금 감각 소리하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저그가 못 끝내면 저그도 좀 급하, 급해지는 상황이라서 <clears throat> 컨트롤에 지금 여기에 다 집중을 하고 있는 건데, 이레디 한 방 더.
자, vessel 두 개.
아, 근데 확실히 공원 뮤탈이 세긴 하다.
네.
한 대 한 대가 좀 묵직하네.
이게 방업을 찍지 않고 공업을 먼저 찍었던 게 확실하게 좀 주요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starport도 깨집니다.
아프네. 음.
리페어로 못 버틸 것 같은데요. 자, irradi, irradi! 자, 한번. 아, 근데 이거 뒤에 mutal이라. 아, 잘못 썼어, irradi를.
아, 이게 오른쪽에 아카데미, facility, supply가 다 있어가지고 끝까지 <clears throat> 괴롭힐 것 같거든요.
근데, 그리고 지금 하이브 넘어갑니다.
하이브 김상곤.
제가 이레디 한번 더 했는데요. 자, 이거, 이거 뺄 수 있나요? 뺄 수 있습니까? 와, 잘 뺐어요. 피해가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테란이 받은 피해도 워낙 심한 상황이라
음.
지금 엔지니어링 베이도 깨져서 복구하고 있고,
<coughs> 그래도 희망적인 건 막아냈고 vessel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vessel이 계속 찍힌다는 거, 원스타에서. 그 저
자, 일단은 김상곤 선수는 열두 시 지역의 멀티까지 확보를 합니다.
김상곤도 근데 그렇게 부유한 상태가 아니에요. 지금 hatchery도 딱 세 개밖에 없고 이러고 히럴이네. 투챔버.
음, 이게, 글쎄요. 지금 상황에서 hydralisk lurker.
맞는 판단이지. 저게 제일 낫지.
아, 그러니까 이게 뮤, mutalisk에 투자를 어느 정도 했던 상황이었어서 제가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그러니까 이 mutalisk hive를 올라가면서 hydralisk lurker를 하겠다라는 거는 세 번째 가스를 먹으면서 defiler를 넘어가겠다는 판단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러면 이 mutalisk를 어디에다가 추가적인 활용을 하려고 할까 그 생각을 좀 했거든요.
오, 잘 뺐다. 센터에 왜 없어요 이제.
자, 두개 퍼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거 lurker 빨리 확보해야 돼요. 압박받습니다 오히려.
네. 감옥 장관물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 잘 막았어. 그래도 잘 막아가지고 테란이 기회가 생겼어요. vessel 잘 유지하고 있고요. 테란이 조금 지금 안 좋은 건 아까 엠베에서 업그레이드가 깨졌다는 거. 원래 공이업 하고 있어야 되는데 공이업도 안 돼 있다는 거.
네. 어, 자, 여기서
뭐야 이거.
김상곤 입장에서는 이걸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는데요.
음. 근데 김지성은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vessel mana만 쓸 거거든. 가스유닛 계속 줄여주면서. <clears throat> 투스타 다시 지어주고 있고.
자, irradiate를 럴커에 사용하나요?
이게 좀 아프죠? 이렇게 계속 이제 갉아 먹혀, 먹히게 된다는 게.
네.
lurker 겹쳐주고 있는 김상곤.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coughs> 오, 마린, 마린.
자, 그러면서 열두 시 쪽도 지금 신전 깨고 있거든?
네.
<clears throat> 이건 열두 시 쪽 이제 스타팅, 스타팅 멀티에 추가적인 멀티 끊겠다. 그런 거죠. 그리고 히럴 디파.
그러니까 마린 메딕이 많은 숫자는 아닌데 이 science vessel을 호위하는 데에는 충분한 숫자가 더 갖춰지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덮치기도 애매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게 vessel 때문에 계속 할만하다고 그런 거거든. Vessel 때문에.
Defiler 이거 요격당하면 조심해야 됩니다.
음.
수험치고.
저그는 빨리 plague 개발이 돼야 돼요. 그래야 좀 공격 건기가 좀 수월해져서.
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히롤 하는데 hatchery가 지금 세 개밖에 없어. 멀티 열두 시 거는 오기 힘드니까 배제한다 쳐도
네.
히롤, 히롤은 hatchery가 일단 많아야 되거든.
아래쪽 하나 더 지킨 지원은 지금 네 개 정도 있네요.
음, 근데 이거 활용할 수 있는 hatchery가 한 세 개밖에 없어서 지금 힘싸움에 좀 약간 부담스럽지. 저 입장에서 지금 본진 드론도 얼마 없고 열두 시 지역은 또 파괴되고.
네. 테란은 이렇게 플레이해서 압박 계속 주면서 들어가진 않고 가스를 빼먹으면서 멀티 한 군데 덮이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센터 멀티 하고 있고 탱크까지 추가로 준비를 하려고 팩토리 돌아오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이거 역전 각 나왔죠 지금? 한 가지 불안한 거는 그냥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린 업그레이드.
공업 있는 거.
음, 테란이 업이 좀 많이 늦는 거. 오히려 저그랑 맞춰지는 느낌이라는 거.
네. 자, 나와있는 뮤탈리스크 여섯 개, 커널 타고서 병력을 열두 시로 추가로 배치하고 있는 거.
야, 이렇게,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못 나오네. 열두 시.
아, 마-, 마린 세워놓으면요?
음.
<laughs> 뮤탈 데리고 와야죠, 뭐 어떡합니까?
그니까. 와.
야.
<laughs> 못 나와요. 이거 못 때려요.
<laughs> 야, 이거 유튜브 썸네일 각 나왔는데요? 와.
이거 비비기 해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뮤-, 뮤탈리스크를 데리고 가던지.
음.
야, 오, 저 비벼서?
오, 비볐어?
네, 비볐어요.
오. 비비기 하면 되지. 그 vessel mana 차는 대로 vessel mana만 계속 써주면 되거든요. 적어도 삼 가스까지밖에 지금 못 먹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러면서 센터멀티가 또 돌아가기 시작을 하고요.
음. 여기 센터 멀티가 괜찮네요.
예.
가스도 오천이고 미네랄도 여덟 덩이고.
네, 약간씩 깎여 있긴 해요. 천사백구십육, 천사백구십육. 뭐, 근데 큰 차이는 아니니까요.
지금 vessel 이레디 지금 거의 한 번도 안 빼놓고 다 쓰고 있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그러면서 테란은 상대가 히럴이기 때문에 투 팩토리 추가하면서 탱크 모아주고 있는 모습, 삼 팩토리까지.
네.
판단이 굉장히 맞는 판단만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자, 우리 열두 시 쪽으로 two vessel 와가지고 네, 딱 이레디.
오, 좋아요.
럴커만 빼먹고 돌아갑니다.
어, 마린, 마린 메딕 갔다가 또 멀티 제거할 수 있고요, 이거.
네. 그러니까 lurker 제거되는 순간에 디티가 들어가서 하-, 그 아예 멀티 지역의 견제를 이끌어 나가겠다는 건데, 어, 이런, 네.
<clears throat> 음. 김상곤은 빨리 센터 쪽으로 디, defiler 해서 밀고 나와야 돼.
Plague,
이거 멀티 주면 못 이겨요, 김상곤도 이제는.
네. 자, 커널 타고 열두 시로 다시 나옵니다.
아까 뮤탈리스크로 거의 경기를 끝냈어야 됐어. 아니면 팔다리를 다 잘라놓는 느낌을 만들었어야 됐는데
네.
피해를 줬긴 줬으나 자원적인 피해가 없었어가지고 이것도 역-, 역전이 됐죠, 이미 지금.
Plague 나옵니다.
열두 시는 깔끔하게 막아줘야 돼요. 근데 vessel이 지금 너무 많아서.
네. 그니까, 어우.
저거가 봐봐, hatchery가 없잖아. 없으니까 돈을 못 쓰잖아 지금. 폭발을 못 시켜.
네. 챔버를 하나 더 가져가고 열두 시 진영으로 병력을 계속 돌려주고 있는 모습의 김상곤 선수입니다.
음, 이런 건 좋네요. 지금은 저거가 열두 시 무조건 먹어야죠.
네.
야, 그리고 뭐야, 김지성 여섯 시 멀티까지 먹고 이제는 삼 팩토리 탱크 계속 쌓이면은 히럴도 좀 힘을 못 받죠 이거.
근데 이게 상곤이가 자원 상황을 보면은 계속 가스가 모자라고 미네랄이 많이 남거든요?
음.
아, 이게.
리스토레, 어, restoration 업그레이드 했어요. 아까 소리 들렸어. 어, 또 만화 차니까 또 정면 가서 또 이레디 걸고 빠지고.
아, 그 상태 이상 치료해주는 거요?
음, 이제는 탱크까지.
어우.
야, 이걸 이긴다고?
아까 진짜, 사실 이게, 테란이 좀 이너커먼 힘들어하는 이유를 좀 알 수 있네, 있네요, 이거는. 그러니까 초반에 적한테 휘둘리는 거를 휘둘리면서 중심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치. 약간 중반 넘어가니까 테란이 좀 느낌이 괜찮네. 이거는 중반부터 저거가 좀 드랍 같은 걸 좀 이용을 해야겠는데? 맵 보니까.
네.
아니면 사가스를 빠르게 먹던가.
자, 저글링, lurker, 자, 정면 쪽에 마린 메딕을 걷어내고 있는데 뒤에 탱크도 있고요.
음, 그래도 업이 좋다 보니까 잘 견디네요.
네. 테란보다 워비 한, 방업 한 단계를 앞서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러면서 지금 다시 한번 한시를 노립니다.
이번엔 탱크까지.
아, 김상곤 지금 진짜 잘 버티고는 있는데 이게 사실 버티는 것만으로 해결이 되는 상황이 지금은 아니거든요.
음.
커널 깨집니다.
멀티가 지금 동멀티라. 아, 열두 시도 날아가고요.
네.
여섯 시 돌아가고 있고요.
이거는 그냥 김지성이 좀 더 침착했고 포기하지 않고 잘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요거는 어.
분명히 포기하고 싶었던 상황이 여러 번 나왔는데 그 vessel을 잘 지키고 그 다음부터 계속 조금 조금씩 스노우볼을 굴렸어요. 그리고 그게 지금 주효했어요.
봐봐.
주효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저그가 이업인데 테란이 지금 공일업이야. 상황이 그만큼 저그가 좋았다는 거야, 이게.
네. 진짜 지금 드는 생각이 뭐냐면 테란의 김지성이 아니었다면 김상곤이 이겼을 것 같아요.
음, 그럴 수 있지.
네, 김지성이 아니었다면 이건 김상곤 선수가 이겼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로 지금 김지성의 경기력이 좋습니다.
아, 김지성이 불리했던 경기 역전하면서 이번 주차 종족 챌린지 테란 우승으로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그렇습니다.
지지 나오네요.
지지.
또 김지성은 또 패가 없어서 다음 주 또 우선, 우선순위죠.
다음 주 우선순위.
음.
네.